자, 안녕하십니까. 오늘도 차량을 리프트 위에서 이렇게 올려놓고 어, 시작을 합니다. 자, 무슨 차인가요? 자, 그랜드 스타렉스죠. 그랜드 스타렉스 차량이 어찌 보면 어, 요즘에 많이 좀 애를 먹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자, 어, 뭐죠? 겨울에는 아무래도 히터, 예, 히터 부분이죠. 히터 쪽이 안 나와서 앞쪽은 나오는데 뒤쪽이 안 나와서 어, 문제가 어, 많이 예, 예, 이렇게 야기시킨 부분이 있어요. 샥! 자, 이거죠. 자, 우리가 보면은 이제 이런 데 있죠. 이런 데서 냉각수가 계속 셉니다. 예, 부식이 이제 여기서 계속 있다 보니까 여기도 마찬가지고, 음, 이 차량도 물론, 음, 자, 부식 있죠. 여기는 좀 멀쩡한데, 자, 구간 구간별로 해서 멀쩡한 부분도 있고, 어, 이렇게 뭐, 그렇지 못한 부분도 있고, 그렇죠. 어, 항상 이렇게 브라켓가 이렇게 잡아주는 부분 있죠. 이렇게 연결시켜주는 부분에서 많이 문제가 와요. 이제 물이 계속 염분이나 이런 게 물이 계속 고여서 생기는 현상이죠. 어찌 보면 음, 썩게 되는데, 이것도 다른 업체에서 다른 업체에서 하다가 하다가 안 돼서 어, 오신 사연입니다. 자, 어, 이거 별것도 교환한 거 별것도 없는데 왜 이게 오시게 됐냐? 사연인즉슨 이래요. 어, 카센터에서 이제 차를 올려놓고 보니까 이게 썩은 거예요. 냉각수가 새니까 이걸 교체를 하려고 하는데, 어, 안 돼가지고 이게, 예, 구간 구간별로 해서, 어, 부품이 나와야 되는데 요즘에 공급이 안 된다고 해요. 어, 현직에 있는 분들은, 어, 어느 정도 제 말에 공감을 하실 겁니다. 그래서, 음, 저는 어떻게 했냐? 저는 지금 뭐 했죠? 자, 봐보세요. <laughs> 난리가 났죠? 뭐 재단 돼 있고, 어, 난리가 났죠? 자, 보여드릴게요. 자, 어, 제가 뒷부분 있죠? 뒷부분, 어, 자, 히터코어 쪽으로 들어가는 부분에서, 예, 이 구간하고 여기서 끊어집니다. 여기서 끊어지고, 자, 이렇게 가서, 자, 앞쪽에서 보시면, 자, 앞쪽에도, 자, 봐보세요. 여기서 이렇게 끊어지죠. 끊어져서 이렇게, 예, 파이프로 돼가지고, 어, 밑에, 어, 방열판, 방열판 쪽 사이로 들어가서 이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나와서 이렇게 오죠. 나머지는 호스로 돼 있죠. 자, 음, 자, 문제가 됐던 부분이, 어, 자, 그 업체는 이제 시외에 있어서, 시외에 있어가지고 이 전체를 구하지 못했던 모양이에요. 근데 저는 광주 쪽에 있다 보니까 이, 이것을 구했어요. 근데, 어, 이쪽 중간 부분은 도저히 못 구하겠, 못 구하겠다고 저한테, 에, 어, 이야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어, 제가 방법을 연구하다 연구하다 못해, 자, 이 미터짜리 물호스가 나옵니다. 어, 현대 기아에서 나와요. 저, 예, 이렇게 나오다 보니까 이것을 구입을 하셔서, 어, 이 반도 있죠. 반도 이거 쪼이는, 음, 냉각수 안 새게 쪼여주는 이, 이 반도로 인해서, 어, 이거 하고 뭐 이거 두 개에다가, 어, 여기 두 개, 그래서 네 개를, 어, 해서 이렇게 길게 재단해서, 자, 이렇게 재단했죠. 어, 재단해 가지고 어, 이쁘게, 에, 이쁘게 파이프에서 연결했습니다. 그래서 약간 보니까 짧더라고요. 어, 구간이 사실 여기까지 와야 되는데 여기까지 오기에는 조금 문제가 있었어요. 그래서 저는 어떻게 했냐, 자, 파이프가 있죠. 이 파이프도 보면 다 녹이 나고 부식이 된 거 아니에요. 보시면, 어, 깨끗이 닦아보면 이거 깨끗하죠. 이런 부분들 깨끗하죠. 이런 부분들을 재단해서 이렇게 재단합니다. 어, 길이만큼, 길이만큼 재단해서 약간, 예, 구불려요. 이제 구불려서 이렇게 모양을 만들죠. 만들어서 제가, 음, 자르고 자르고 이제 이거 고정, 음, 이런, 음, 고정 틀 있죠. 이제 이런 것들도, 음, 있으니까 빼서 사용해서, 자, 봐볼까요? 요렇게, 그죠? 이렇게 아주 이쁘게 잘 됐죠. 이렇게 이제 히터 쪽, 히터가 뒤쪽에는 안 나오니까 이런 차는 계속 세우게 돼요. 운행을 해야 되는데 이 차, 사실 이 차량은 렌트카 차량으로 영업용 차량이다 보니까, 어, 운행을 계속 해야 됩니다. 근데 지금 안 되면 이거 세우게, 차를 세우게 되죠. 뒤쪽은 추우니까 앞쪽만 히터 나오면 조금 약하겠죠. 그래서 제가 이제 이렇게 했습니다. 이제 여기서 주의할 점이, 어, 여름도 생각해서 따로 이렇게 분리를 해서 케이블 고정, 어, 타이로, 어, 약간 두꺼운 파이프도 약한 게 있고 두꺼운, 어, 두꺼운 게 있죠. 이제 고압, 저압 그래요. 얇은 게 고압이고 밑에가 이제 그 저압인데 저압이 좀 튼튼합니다. 여기다가 해서 호스가 덜렁, 덜렁거리지 않게, 어, 딱 붙지도 않게. 왜냐하면 뜨거운, 뜨거운 거와 찬 것이 교차하게 되면 문제가 있을 수 있어요. 그래서 일단 물론 고압은 뜨겁죠. 근데 이제 그, 그러니까 또 이렇게 약간 떨어지게끔 해서 이런 식으로 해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 아주 견고하니 잘 되겠더라고요. 이제 이 상태로 간다면 만약에, 어, 뒤에까지 아예 없다 그러면 이걸로 해서 이런 이, 이 기존에 있는 파이프로 해서 이렇게 다 만들어 버리겠죠. 뒤에까지, 저 앞에, 앞쪽까지 만들 수가 있겠더라고요. 딱 이렇게, 에, 이쁘게 잘, 어, 어, 고정 타이로 해서 이쁘게 해서 오면은 나중에 교체하기도 쉽고. 근데 이제 이걸 파이프가 이, 이 형틀이 없다 보니까 어, 어떻게 하지 고민을 하는 거죠. 어, 저는 이제 이런 방법을 통해서 하니까 여러분께서도 어, 고민만 하지 마시고, 어, 고객님들이 오시면 이런 방법으로 해서 수리를 해주시는 것도 어, 어느 정도 팁이 될 것 같다라는 생각에 어, 한번 어, 공유해보고 마음에 예, 한번 해보았습니다. 뭐 이거 기존에 하고 계신 분도 계시죠. 근데 이제 그것을 이제 혼자만 알기보다는 <laughs> 같이 공유하는 게 좋죠. 저도 예전부터 이렇게 했었는데, 어, 이제 다른 히터 쪽도 물론 마찬가지고 다르게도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이런 경우는 제가 한번 이제 계속 부품이 나왔으니까 이런 생각을 전혀 못했죠. 근데 이렇게 할 수도 있겠다 싶어서 제가 어, 이렇게 해, 해드렸어요. 근데 이제 출고하면 되겠죠. 여기까지, 여기서도 이제 부품이 이거 일 차, 자, 중간에 여기서 호스 부분이죠. 이 호스 부분까지는 이 차, 그다음에 삼 차는 파이프로 해서 저 앞쪽까지 가는 그런 식으로 돼 있었어요. 어, 요즘에 이쪽 이런 걸로 많이 고민을 하실 것 같아서 제가 한번 저만 또 알면 또 뭐, 뭐, 뭐하고 해서 다른 분들도 어, 이런 경우가 생겼다 그러면 어, 너무 머리 싸먹고 고민하지 마시고 이런 방법이 있, 있으니까 어, 이렇게 알아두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그렇게 한번 해보셔요. 자, <laughs> 자 끝내려다가 어, 뭔가 좀 심란하죠. 예, 흡기 매니폴드도 지금 음, 탈거되어 있고 그랜드 스타렉스죠. 지금 아 이게 녹물이 발생해서 어, 어, 결국은 어, 호스를 교체를 했지만 어, 물이 또 이쪽에서도 새가지고 어, 결국은 지금 에, 복병이 에, 생겼습니다. 지금 일단은 냉각수를 지금 이렇게 터주게 되면, 자 봐보세요. 자, 계속 새죠. 하염없이 새죠. 이쪽에서 어, 히터 호스가 음, 터진 걸로 보여져요. 그래서 지금 이 친구를 원인을 찾기 위해서 결국 다 제가 뜯었는데, 자, 자, 여, 이 지점에서 콸콸콸 새죠. 자, 여, 여기가 음, 히터 호스죠. 히터 상부 쪽. 어, 이거를 상부, 하부 지금 다 교체를 해버려야 될 것 같아요. 아, 이 친구를 찾기 위해서 결국은 다 제가 탈거를 해가지고 어, 난리를 쳤습니다. 어, 이지알 쿨러까지 여기까지 빼가지고 지금 어, 쇼를 하고 있는데요. 어, 음, 흡기 매니폴드는 어, 이지알 쿨러가 어, 누르고, 누르고 있기 때문에 이, 이 친구를 탈거를 해야 어, 음, 빠지게끔 돼 있어요. 그래서 탈거를 했고요. 저기를 저 녀석을 어, 교환을 해봐야 될 것 같습니다. 자, 방금 음, 빼고 지금 이제 히터 호스를 자 뺐죠. 예, 이렇게 예, 자, 일단 이렇게 빼냈습니다. 빼내고 이제 예, 히터 호스를 하나씩 예, 끼워야 돼요. 저 안쪽에다가. 자, 이, 여기죠, 여기. 자, 여기다가 끼워서 예, 조립을 해볼게요. 이제 모양 어찌 보면 모양 그대로 어, 있다 보니까 하나씩 끼워주면 돼요. 짧은 거, 큰 거. 자, 자, 교체, 교체를 다 했습니다. 자, 잘 됐죠? 예, 이렇게 뭐 호스 끼워서 그냥 바로 반, 에, 반도만 채워주면 되거든요. 어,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어, 끼울 때는 그렇게 어려운 작업은 아니에요. 좀 빼낼 때, 빼낼 때 과정이 이제 호스가 딱 들러붙어 가지고 이걸 뺄 때가 조금, 음, 막 좀, 음, 막 잡고 해야 되고, 칼로 이렇게 좀 이렇게, 예, 오려내면서, 어, 이렇게, 음, 반강제적으로 이렇게 빼내는 그, 그런 부분들이 <laughs> 좀 힘들어서 그러지, 어, 막, 막상 딱 빼보면 또 그렇게 어렵지는 않습니다. 이제 이지알 쿨러 같은 것도, 자, 이거죠. 이제 이지알 쿨러도, 이게 이지알 쿨러인데요. 에, 이 친구도 이제, 어, 흡기 매니폴드, 어, 흡기 매니폴드 쪽하고 같이 이렇게 겹쳐서 볼트 조임이 돼 있어서 이지알 쿨러를 빼야지 흡기 매니폴드가 빠져요. 어, 물론 아시겠지만, 어, 모르신 분들 위해서, 어, 한 번 더 말씀드리자면, 음, 그렇다는 거죠. 음, 그리고 이제 나머지 이지알 쿨러도 여기 고정 볼트가 있다면 요 뒤쪽에 이렇게 가보시면, 어, 여기 있죠. 음, 여기 있죠. 이 부분을 볼트를 풀어야, 어, 빠져나옵니다. 어, 그래야 제껴지니까 그래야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좀 세척 좀 하고 다시 조립을 후다닥 해 가지고 자 볼게요. 어, 어느 정도 세척을 하고요. 일단은 해서 접촉 부위를 깨끗하게 해서, 어, 조립을 해야 되다 보니까 어디 에, 매니폴드도 썩 좋은 편 아닌데, 자, 일단 조립을 해, 에, 하고 볼게요.
어, 흡기 매니폴드도 어, 조립을 했습니다. 방금 어, 이지엘 쿨러까지 조립을 했는데, 어, 반대편에 이제 십이 밀리미터 볼트, 볼트하고 너트 두 개만 채우면 되겠죠. 어, 일단은 손으로만 걸어놨죠. 어, 손으로만 걸어놓고, 어, 잠그면 되고, 자, 일단은 나머지 것도 빠르게 한번 에, 진행해 볼게요. 자, 이제 뭐 거의 다, 아, 붙이고 붙이고 조립할 건 하고 그렇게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이제 몇 가지만 남았는데요. 얘네들 또 빠르게, 에, 조립을 해 보겠습니다. 음, 음. 자, 자, 뭐 이제 인테이크, 에, 인젝, 에, 죠? 인터쿨러 어, 호스도 연결하고 다 조립을 했습니다. 조립을 하고 이제 배터리 이, 다이 조립하고, 그 다음에 어, 연료, 음, 필터, 어, 필터죠. 필터, 어, 끼워주고, 그 다음에 이제 에어백 작업하고 배터리 얹고, 그 다음에 이제 시동만 걸면 될 것 같아요. 자, 이 친구들도 빠르게, 예, 한번, 어, 있죠. 자, 일단 조립을 해놓고, 자, 볼게요. 어, 연료 필터도 조립하고, 어, 에어백도 방금 마쳤거든요. 음, 그 다음에 이제 배터리 올리고 저 시동을 한번 걸어 보겠습니다. 자, 자, 작업이, 예, 완료되었습니다. 아, 장갑이 이렇게, 어, 새카맣게, 에, 돼버리고, 선도 새카맣게 돼버리고, 어, 이렇게, 에, <laughs> 아, 어, 긴 시간을, 어, 좀 하면서, 어, 완료되었습니다. 일단은 제가, 어, 시동을 걸고, 어, 한번 확인해 보도록 할게요. 자, 배터리가 다 돼서, 어, 지금 키로수는 사십일만 킬로 탄 차고 시동을 방금 걸었고요. 배터리가 다 방전돼 가지고, 어, 자, 이천십오 년식이고, 후, 긴 시간을 거쳐서, 자, 자, 심란하죠? 어, 자, 작업을 하다 보면은, 아, 이렇게, 에, 좀 복잡해요. 어, 작업에 집중하다 보니까 뭐가 정리할 시간이 없어서 어차피 나중에, 에, 작업을 다 하고 뭐 정리를 해야, 해야 되다 보니까 작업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어, 빠짐없이 볼트들 해결되고, 아, 아, 냉각수 좀 넣어야 되겠네. 어, 시동 거니까 쏙 들어가 버리네요.
아, 자, 냉각수 쑥쑥 들어가네요. 어, 작업은 잘 된 것 같고, 어차피 뭐, 에, 좀 시간은 좀 지체됐지만, 아, 만족한 이 작업은 잘 된 것 같습니다. 어, 어차피 이제 이런 작업들은, 어, 뭐 따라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어, 이렇게 눈요기로, 어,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 안쪽에 있는 것은 이렇게 뭐 지금 당장 봐도 공간이 없어요, 공간이. 그래서 일반 분들은 하시기에는 거의 뭐 불가능하죠. 음, 저 안쪽에 있다 보니까 어, 보이, 어, 사실 보이지도 않아요. 그러다 보니까, 어, 이렇게 다 탈거를 하고, 어, 작업을 했는데요. 어, 어, 에, 하체 쪽에 히터 호스 그 하나가 문제인 줄 알았더니, 어, 계속 작업이 커져서, 어, 여기까지 왔습니다. 아, 이렇게 완성도 되, 된 모습을 보니까, 어, 저도 만족하고요. 어, 아무튼 뭐 사만 명, 어, 구독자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어, 계속해서 또 이렇게 좋은 모습, 어, 보여드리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 어, 항상, 어, 건강하시고요. 행복하시고요. 자, 어, 저녁인데 저녁 돼버렸어요. 어, 네, 행복한 저녁 시간 되시고요. 자, 이만 마칠게요. 네, 감사합니다.